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코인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알리, 알리의 차트 어, 보고 계시죠? 이 점 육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삼천칠백 원 언저리입니다. 자, 여기를 돌파하면 사상 최고가 돌파 경신을 할 수 있다는 그런 어마무시한 얘기를 여러분하고 함께 간단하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에 대한 고래, 자, 축적은 계속되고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하지만 가격이 하락하는 거에 대해서 의문심을, 어, 의문점을 가지게 될 겁니다. 뭐, 그 어쩌겠습니까? 뭐 세력들이 자기들이, 어, 만들어 나가는 걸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게 주요 매물대인 이 점 육 달러 돌파 여부가 사상 최고치 경신의 핵심 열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리플이 지난 몇 주간 강력한 매도 압력 그리고 시장 불확실성을 견뎌낸 후에 중요한 주요 수준 위에서 안정을 찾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후에 시장 전반의 하락세가 강화됨에 따라 핵심 수준인 약 우리나라 돈 삼천칠백 원 선, 이걸 방어하지 못하고 이 점 삼 달러까지, 어, 약간 꼬그라졌습니다. 자, 이 점 육 달러에서 이 점 삼 달러 약간 꼬그라졌죠. 하지만 광범위한 가상화폐 시장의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장기 거래 범위 내인 최저 일 점 구 달러, 최고 삼 점 사 달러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범위 내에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난주 화요일 이후에, 어, 좀 어느 정도의, 어, 상승세를, 어, 보였죠. 일단 분석가들 중요한 공급구역, 이 매도 대기 물량 상향 돌파가 상당히 중요한데, 일단 리플이 계속 모멘텀을 구축한다면 곧 주요 저항 수준에 도전을 하면 더 큰 상승 움직임을 위한, 어, 장이 아마 마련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가 계속해서 퍼지고 있습니다. 일단 시장 전반에 걸친 약세 심리, 자, 이 약세 심리를 어떻게 뚫어나갈지, 자, 매크로적인 환경이 좀 받쳐줘야만 되지 않을까, 그래 생각은 해보는데, 일단 on-chain 분석 플랫폼 산티먼트, 어, 자료에 고래들의 움직임이 상당히 긍정적입니다. 지난 사십팔 시간 동안 약 일억 오천만 개, 일억 오천만 개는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 이상을 매집한 것으로 나타났기 때문에 과거 대규모 고래 매집이 주요한 랠리를 선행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특히 기관 투자자, 대규모 자금을 보유한 거액 투자자의 리플의 향후 가격 움직임에 대한 자신감이 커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인데, 아, 제가 이제 어, 목이 이제 쉬어가네. 이제 죄송합니다. 일단 고래 활동이 증가함에 따라 주요 매도 구간을 통과할 가능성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후 몇 번의 거래 세션 강세를 유지할 수 있는 또 주요 다른 움직임이 발생하기 전 추가 조정이 있을 것인지 보여주는 시간이 어느 정도 될지 그는 뭐 아무도 알 수 없지만, 일단 리플이 지난해부터 어, 지난해 후반이죠. 그때부터 두드러진 가격 상승을 통해서 전반적인 시장의 조정 속에서도 강력한 회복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대부분 알트코인이 주요 수준 회복에 어려움을 겪고 있죠. 상당히. 보통 지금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뭐 리플만 몽땅 들고 계시는 분도 있을 거고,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만 들고 계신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대부분 어 우리 업비트 거래하는 우리 뭐 구독자님도 마찬가지고 대부분이 상위 랭킹에 드는 상당히 광범위하게 음, 알트코인 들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김치코인 들고 있어 있는 분들은 진짜 엄청나게 빠져 있습니다. 어, 웬만한 상위 랭킹에 있는 것도 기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어, 빠져서 어떻게 해야 될지 헤어나오지 못할 정도로 상당히 어, 힘겨워하고 있지만, 여러분 불장이 시작되면 한 달도 안 걸립니다. 아, 사실상 어, 짧으면 뭐 일주일 만에 돌파 금방 하고, 어, 좀, 좀 걸린다 싶어도 한 달이면, 어, 다 돌파를 하고 수익권으로 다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 안 하시고, 지금 사십 퍼센트인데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여러분이 말씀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 그 역시 불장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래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단 전문가들 시장의 상승세로 돌아선다면 리플이 가장 먼저 그래도 확실한 가격 흐름을 보여주면서 강력한 랠리를 선도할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리플에 딸린 애들 많죠. 어, 스텔라, 루멘. 그리고 리플 가면 뭐 헤데라, 알고랜드 얘네들도 함께, 어, 동반 상승을 하기 때문에 들고 계신 분들은 특히 좀 더 집중을 해서, 어, 관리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마지막 영상, 음, 특별히, 어, 급한 속보 들어오는 대로 여러분하고 함께 해보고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십시오. 멘탈 잡으시고.